충주시에서 가장 존경할 만한 공무원이 있나요?
네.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10년 이상 일하신 공무원들 다 존경해요. 일을, 아니, 20년 이상?
10년 이상.
이 일을 어떻게 한평생.
개인적인 질문을 해볼게요. 지방세를 체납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주민세가 혹시 지방세인가요?
예, 주민세도 지방세예요.
주민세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잘 몰라서 체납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주민세가 이제 지방자치단체에 각 세대주로 되어 있는 사람 앞으로 나가는 세금이에요. 근데 이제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앞에서 모든 사람들한테 나가기 때문에 되게 체감적으로 와닿을 수도 있지만 사실 뭐 지방세 전체 금액으로 봤을 땐 11,000원 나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체납이 되는 이유는 금액이 적다 보니까 금방 또 잊어먹기도 쉬울 것 같아요.
잊어버리고.
저도 주민세를 냅니다.
아, 냅니까?
세대주입니다.
원룸?
네.
원래 고향이 충주 아니셨나요?
단양.
아, 원래 단양이세요?
네.
아, 고향은 단양. 단양이 아니라 왜 충주로 지원하게 됐나요?
충주요? 도시잖아요. <laughs>
세무직이 만약에 체납을 했어요. 그럼 누가 징수를 하나요?
세무공무원이 징수를 하죠.
본인이 본인을 징수하기는 그렇죠. 만약에 본인이 체납을 했어.
보통 세무직 공무원들이 체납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
다 자동이체 신청을 해놓기 때문이죠.
세무직 뭐 가족 할인 같은 거 없나요? 뭐 아까 깎아달라고 했듯이 가족 할인 없어요.
가족 할인 없습니다. 가족 할인 없습니다.
그럼 부모님이 체납을 하셨어요, 만약에. 그러면 <laughs> 번호판을 뗀다, 안 뗀다?
번호판을 떼기 전에 내가 내드린다? <laughs>
대신? 아, 대신 납부도 가능한가요? 세금을?
대신 납부 가능하죠.
본인이 갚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 너무 어려워 지금.
번호판 떼고 법적 절차에 따라 압류 조치 들어가고
부모님 들으셨죠?
세금 제때 냅시다.
<laughs> 지방세를 체납했을 경우에 징수할 수 있는 강제력이 번호판을 뗀다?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영치? 그거밖에 없는 건가요?
아니에요. 이제 영치는 자동차세 체납 때문에 이제 영치를 하는 거고요. 워낙 자동차세 체납이 많고 자동차 대수도 많고.
자동차세만.
하지만 원래 법적 절차로 하면 독촉 다음엔 바로 압류거든요. 그 외에도 뭐 예금 압류를 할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좀 기본적인, 예, 기초죠.
기초적인.
예.
별명이 뭔가요?
별명이요? 쪼꼬미?
역겹죠? 역겨웠어요. 인터뷰 끝나고 혹시 어벤져스 같이 보러 갈래?
저 그거 봤어요.
아직 개봉 안 했는데?
아.
이상형이 있나요?
이상형이요? 충주시 SNS 담당 류준열?
유준요?
류준열. 류준열 사랑합니다.
유준열. <laughs>
<laughs>
그러면 남자친구 혹시 있나요?
아, 네, 없어요.
충주시에서 가장 존경할 만한 공무원이 있나요?
네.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10년 이상 일하신 공무원들 다 존경해요.
10년 이상.
아니, 20년 이상? 이 일을 어떻게 한평생.
시장님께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충주시 SNS 담당자 짱? 시장님이 저 1화를 봤어요. 유튜브 하라고 뭐 이제 직원들을 유튜브 격려를 해가지고 자발적으로 손들고 참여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충주시 자랑 좀 해주세요.
충주시는 오래전부터 이제 역사가 깊은 곳이죠.
유서 깊은.
네.
에헴.
<laughs>
그게 난가요?
저는 어렸을 때 소풍을 늘 중앙탑으로 왔어요.
단양에서요?
예.
것 같은데.
정말이요. 와서 이제 순바 그 보물찾기.
보물찾기.
보물찾기도 정말 많이 했고.
마지막으로 체납자들에게 한마디.
납세는 의무잖아요. 의무를 다하는 시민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도 똑같이 상처받습니다. 욕설이나 폭언은 좀 삼가해 주시기 바라고. 충주시 유튜브 짱! 충주시 SNS 담당자 짱! 구독과 좋아요.